한국의 치킨 브랜드 치맥킹이 미국 서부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치맥킹은 미국의 일식 체인 가부키와 롯데칠성의 맥주 크러쉬와 협업해 캘리포니아와 네바다, 애리조나주 등에서 오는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팝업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까지 건너왔죠. 육십 일의 특별한 순간 지금 시작합니다. 달콤 짭짤 간장 밍동 매콤하게 핫한 맛도 있죠. 한 입에 피어나는 그 미소, 치맥킹은 행복을 배달해요. 가부키 안에서 만나는 그날 누구나 반하는 그 황금 레시피, 줄 서서 기다리는 그 순간 맛은 진짜 다르니까요. 치맥킹 이젠 미국에서도 치맥킹 가부키와 함께해요. 육십 일간 딱 이 시간만 세상과 소통하는 그 이름 치맥킹. 강력 타고 바다 건너죠. 한식의 입맛도 사로잡았죠. 치킨 한국에 담긴 맛, 작지만 깊은 그 진심으로 가까워지는 사람들 사이 맛으로 나누는 따뜻한 이야기, 치맥킹과 함께하는 지금 세상과 소통하고 있어요. 치맥킹 이 순간을 즐겨봐요. 치맥킹 이 맛이 바로 기회죠. 이젠 멀리서도 들려와요. 치맥킹 그 익숙한 이름, 행복을 배달하는 이름은 치맥킹. 오늘도 한 입의 감동도 치맥킹과 함께해요. 세상과 소통하는
Um, this chicken, it is more flavorful, uh, and it has a really good crunch to it too. I, I like crunchy chicken, and that's personally my preference. Uh, definitely ten out of ten. Yeah, I would say it was really good.
맛으로 이어지는 마음, 오늘도 행복을
신선한 맥주, 그리고 맛있는 치킨, 그리고 그 속의 문화 공간, 그리고 이제 다른 어, 브랜드는 없는 어, 저희들만이 갖고 있는 치맥 전문 매장으로서 어, 저희 치맥킹이 미국, 어, 사, 어, 미국 분들인데 저희 한국 치킨의 맛을 좀 더 어, 보여드리고 어, 또 시장이 확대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치맥킹 세상과 소통하는 이름은 치맥킹 행복을 배달하는 그맛. 오늘도 한 입에 미소가 번져요. 우리 사이를 잇는.